안녕하세요. 나를 지키는 식탁, 마음을 돌아보는 힐링. 오늘 꽃차 수업을 진행할 김은정입니다. 먼저 꽃차에 대한 간단한 이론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꽃차란 무엇인지, 꽃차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 꽃차가 어떻게 유래되어서 우리가 즐기고 마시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꽃차 소믈리에라는 직업은 어떠한 직업인지 간단히 살펴보고요. 꽃차를 어떻게 보관해야지 우리가 오래 즐기고 마실 수 있는지 보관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지난 과거보다 생활 수준이나 환경이 좋아지고 또는 코로나와 같은 팬데믹 현상이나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외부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우리들은 건강, 힐링, 치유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 중에서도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은, 자연으로의 회귀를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분들은 천연 재료나 제품들 또는 친환경, 유기농 이러한 식품들에 더욱 관심을 가지면서 선호하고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와 발맞춰서 꽃차도 많이 대중화되고 있는데요. 꽃차는 크게 차를 대용으로 마시는 대용차로 분리가 되고요. 식용꽃이 지닌 고유의 맛, 색, 향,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리면서 꽃차의 재료별 특성에 따라서 제다법을 달리하여 독성을 없애주고 꽃이 지닌 고유의 색과 맛과 향, 모양들을 그대로 살려서 우리의 오감을 자극하면서 즐겨 마시는 음료를 꽃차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즐겨 마시는 꽃차는 반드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받은 제품들로 그러한 식용꽃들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꽃차의 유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라고 하면은 중국의 차들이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녹차, 황차, 백차, 홍차, 청차, 흑차의 6대 차류 등이 있습니다. 중국의 꽃차라고 하면 화차라고도 하는데요. 이러한 6대 차류에 꽃의 향기를 흡착시켜서 가공한 이것이 중국의 꽃차입니다. 찻잎에 가향을 입히는 중국 차와 달리 우리나라 꽃차는 꽃을 주재료로 해서 꽃이 지닌 고유의 특성을 살려서 제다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꽃차는 고대 문헌에도, 삼국유사와 같은 문헌에도 기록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꽃차 소믈리에라는 직업은 어떠한 직업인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차 소믈리에란 꽃차를 단순히 음료로만이 아닌 문화적 예술로 승화시켜 마시는 우리들의 오감을 자극하고 그 가치를 널리 알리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와 함께 미술, 음악, 공간 및 조형 예술을 콜라보해서 하나의 문화 컨텐츠로 재해석시키는 능력을 지닌 floral tea master라고도 지칭합니다. 이러한 꽃차 소믈리에 과정을 교육받은 분들은요, 1인 창업을 해서 꽃차 전문 카페를 운영하시거나 또는 공방, 꽃차 클래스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는 귀농을 해서 직접 식용꽃을 재배해서 다양한 분야로 이렇게 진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즐겨 마시는 꽃차는 어떻게 보관하는 것이 좋은지 꽃차 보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차는 습기와 햇볕, 직사광선에 많이 취약하므로 어떠한 방법들이 좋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습기에 약하므로 장마철과 같은 습기가 많은 때에는 다시 열을 가해서 덮음 과정을 거쳐서 건조 상태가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또한 고온에서 다시 한번 잠재우기를 하면서 꽃에 향매김을 더해줍니다. 건조된 꽃차라고 하여도 고온에서 다시 한번 향매김을 해주면 그 향이 더 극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직사광선이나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꽃의 색이 바래지거나 옅어질 수 있어서 볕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꽃차는 공기에 산화되거나 탈색, 갈변될 수 있어서 뚜껑을 잘 닫아 밀봉해서 잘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서서 꽃차란 무엇인지, 꽃차의 정의와 또 유래, 꽃차 소믈리에의 직업, 그리고 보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꽃차 소믈리에의 체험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실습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메리골드 꽃을 가지고 그 꽃잎을 떼어서 청을 만들어 보고요. 뿌리채소에 해당하는 비트를 가지고 덕금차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한 잎차에 해당하는 연잎을 가지고요. 우리가 늘 먹는 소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례대로 세 가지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차 소믈리에 실습 첫 번째로요. 메리골드 꽃을 가지고 꽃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준비된 거는 물 1리터 분량의 양으로 준비가 됐는데요. 물 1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메리골드 꽃은 100g이 준비됩니다. 그리고 설탕을 사용하는데 설탕은 일반 기본 설탕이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에 더 좋을 수 있도록 자일로스 설탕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얘는 600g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리골드하고 잘 어울리는 민트잎을 30g 준비됐습니다. 물 1리터 기준으로 레몬 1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먼저 냄비에 물 1리터를 끓이는데요. 물이 끓는 동안 레몬을 썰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에는 왁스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소금으로 문지르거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닦아서 깨끗이 손질을 해주시고요. 오늘은 반달 모양으로 썰어 주겠습니다. 혹시나 레몬에 씨가 들어갈 경우에는 쓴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레몬의 씨를 다 제거를 해서 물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씨를 뺀 레몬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자, 꽃차나 꽃청에 사용되는 꽃들은 식용꽃이긴 하지만 유기농 재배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벌레나 이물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꽃청을 하기 때문에 꽃잎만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서 살짝 건조시킨 다음에 꽃잎만 뜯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잎을 손질하실 때에는요, 꽃받침을 뜯어서 제거해 주면서 여기에 들어있는 수술이나 씨가 들어가지 않도록 제거를 해서 이렇게 꽃잎만 뜯어주시면 작업은 완료됩니다. 민트잎도 마찬가지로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서 건조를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물이 끓을 때 준비된 계량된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설탕이 끓어서 녹을 때 레몬을 함께 넣어서 레몬 향도 같이 나올 수 있도록 한 번만 끓여줍니다. 오래 끓이면은 레몬에서 오히려 쓴맛 성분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요. 설탕이 녹으면서 한 번만 후루룩 끓으면 불을 꺼서 한 김 식혀주시면 됩니다. 청을 담으실 용기에 메리골드 꽃잎과 민트잎을 먼저 담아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골드 꽃잎을 담고요. 위에다가 민트잎을 올려주세요. 메리골드 청 같은 경우에는요, 꽃잎을 같이 먹기 때문에요. 이렇게 먼저 담아서 준비를 해 놓습니다. 아까 냄비에 물을 넣고 설탕과 레몬을 함께 끓여서 준비된 청의 베이스가 될 설탕의 물을 요 준비된 용기에다가 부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꽃으로 만든 청도 발효가 되기 때문에요. 너무 높은 높이까지 붓게 되면은 뚜껑을 닫았을 때 넘치거나 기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설탕물을 부어서 만들어진 메리골드 청은요, 하루는 실온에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3일에서 일주일간 냉장에 보관하셨다가 바로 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메리골드 청은 따뜻하게 차로 드시는 것보다는 탄산수나 얼음과 차가운 물을 이용해서 시원하게 드시는 게 훨씬 더 청량감 있고 맛있는 음료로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실습해본 메리골드 꽃청에 들어간 메리골드는요, 다양한 종류 중에서도 만수국이라고 하고요. 만수국의 꽃말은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 꽃말이 되겠습니다. 맛있는 메리골드 꽃청 드시고 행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실습으로는 비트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는 뿌리채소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얘는 흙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보통 제주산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일단은 껍질에 붙어있는 흙을 깨끗이 손질해서 껍질을 잘 벗겨주셔야 됩니다. 비트는 색이 빨개서 빨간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몸속에는 빨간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네, 우리 몸속에 빨간 혈관과 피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혈액과 혈관을 정화시켜주고 고혈압과 저혈압 또는 갱년기 여성이나 월경 불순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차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비트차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렇게 가늘게 채 써는 게 아니라 약간 두께감이 있게 채를 썰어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양틀로 찍어서 차를 덮어도 좋습니다. 모양틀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예쁘게 모양틀에 찍어도 좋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비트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채를 썰어 주셔도 좋습니다. 비트와 같은 뿌리차들은 덖음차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번에 이제 이렇게 썰어진 비트를 가지고 전기팬에 놓고 덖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차에 쓰이는 전기팬의 경우에는 꽃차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리에 사용됐던 도구들은 그 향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꽃차 전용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썰어 놓은 비트를 덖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덖음을 할 경우에는 고온에서 덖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전기팬에 가장 높은 데다가 처음에 온도를 맞춰주고 덖음을 시작합니다. 비트를 덖는 과정에서 김이 나기 시작하면 2, 3도 정도의 중불로 온도를 내려줍니다. 비트를 덖음을 하는 과정에서 팬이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주걱을 사용하거나 손에 면장갑을 끼고 덖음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비트는 뿌리채소이기 때문에 특유의 그 흙내가 나는데요. 이렇게 덖는 과정에서 흙냄새는 날아가고 비트 고유의 단맛이 증가하게 됩니다. 비트를 덖음을 하는 과정에서 비트 속에 있는 수분은 날아가고 뻣뻣했던 비트는 약간 흐물흐물해지는 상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덖음을 한 비트는 대나무 채반에다가 옮겨서 차갑게 식혀주면은 이게 한 번의 덖음이 되겠습니다. 덖음이 끝난 비트는 차가운 곳에서 식힘을 해줍니다. 완전히 식어서 차갑게 되었을 경우에 다시 전기팬에 올려서 덖음을 해줍니다. 이 과정을 9번 반복합니다. 9번의 덖음과 식힘을 반복한 구중구포라고 하죠. 그거를 반복한 비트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지금 여기 담겨져 있는 요 분량이 비트 3개 정도 만들었을 때 나오는 분량입니다. 비트는 시나몬 스틱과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요. 비트 3개일 경우에 시나몬 스틱 1개 정도를 같이 병입해서 밀봉해서 담아주시면 나중에 드실 때 은은하게 시나몬 향과 함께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실습으로는 연잎을 사용해서 연잎 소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잎은 찬성질을 가지고 있어서요. 여름에 갈증 해소를 위해서 연잎차를 차게 해서 드시거나 심신 안정과 불면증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연잎 소금을 만들기에 앞서서요. 얘는 잎차에 해당이 되는데요. 먼저 잎차를 덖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소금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잎차를 만들 때는요. 연잎을 가늘게 썰어서 덖음을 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채 썰어진 연잎은 뿌리차 비트와 마찬가지로 덖음을 하는데요. 그냥 덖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비벼서 향을 더 내주는 유념이라는 작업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을 처음에는 가장 높은 온도에다가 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놔두면 혹시나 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수증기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불을 줄이고 이렇게 비벼서 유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념을 할 때에는요, 장갑을 끼셔서 뜨거운 거를 방지하시는데요. 그럴 때는 꽃차 전용으로 하나 사용하시는 면장갑을 두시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비비거나 이렇게 유념을 하는 과정에서 연잎에 있는 향이 더 극대화되게 됩니다. 연잎을 채를 써실 때는요, 너무 가늘게 또는 너무 두껍게, 두께에 상관없이 편하신 방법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불에 댔다 비벼주는 이러한 과정을 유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덖음이 끝난 연잎은 대나무 채반에 옮겨서 다시 한번 식혀주겠습니다. 자, 한 번에 덖음과 유념이 끝난 연잎은 이렇게 잘 펼쳐서 서늘한 곳에서 차갑게 식혀줍니다.
그래서 덮음과 식힘을 5번을 반복한 후에요. 전기팬에 F점이라고 하는 0과 1 사이의 온도에 두고 거기에 바닥에 한지를 깐 다음에 그 위에 연잎을 올리고 뚜껑을 덮어서 향매김을 해줍니다. 이거를 수분도 날려주고 향을 매긴다 해서 잠재우기라고도 합니다. 5번의 덮음과 식힘을 반복해서 만든 연잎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요 연잎차를 가지고 연잎 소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린 연잎차를 가루를 내서 분량의 소금과 같이 섞어서 고온에서 같이 잘 섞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연잎차는 믹서에 곱게 갈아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소금을 만드는 과정에서 반드시 열에 볶아주는 일은요, 남아있는 수분을 제거해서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반드시 볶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완성된 연잎 소금은 원하시는 편리한 용기에 담아서 다용도 조미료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잎의 꽃말은 순결인데요. 오늘 세 가지 실습을 하시는 동안 선생님들의 꽃말은 어떤 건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실습한 세 가지를 가지고 찻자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선생님들께 제공되는 키트 소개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시는 키트 내용물들인데요. 이 병은 메리골드 꽃청에 해당이 됩니다. 앞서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따뜻하게 드시는 것도 좋지만 차가운 상태로 탄산수나 얼음물에 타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안에 내용물의 용량은 달지 않게 드실 수 있는 만큼 덜어서 물과 함께 섞어서 희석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된 것은요, 메리골드 꽃을 말려서 만든 메리골드 꽃차인데요. 머그컵 한 잔, 200ml 한 잔에 꽃잎 하나를 넣어서 따뜻한 물에 우려서 드시면 됩니다. 이 키트는 비트차에 해당이 됩니다. 드시는 방법은요, 물 200ml 기준으로 반 티스푼 정도 따뜻한 물에 우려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된 이 키트는 연잎 소금에 해당이 됩니다. 조미료로 다용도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고기를 구워 드실 때 찍어 드시는 소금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꽃차 수업을 들으셔서 어떠셨나요? 힐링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